불닭볶음면에다가 스테이크. <laughs> 지금 스테이크가 어디 불닭볶음면에 비벼. <laughs> 유하. 오늘은 블랙데이 기념으로 음식 이상형 월드컵 256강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묵사발 대 해물칼국수. 나는 뜨거운 음식보다는 시원한 음식이 좋던데. 칼국수는 밀가루가 많아서 싫어요. 저 밀가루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시원한 묵사발로 선택할게요. 오, 사람입니다. 자, 다음 마파두부 덮밥이랑 떡갈비. 와, 마파두부는 주 재료가 두부고 떡갈비는 주 재료가 고기잖아요. 고기는 옳죠. 그러므로 떡갈비로 선택하겠습니다. 곰탕 대 항정살. 제가 어릴 때 곰탕을 먹는 걸 진짜 좋아했어요. 아빠 따라서 쫄래쫄래 가면 곰탕집에 데리고 갔었거든. 근데 거기에 나오는 깍두기가 진짜 맛있는 거야. 이 이미지에 깍두기가 없어. 그러면 항정살이지. 오이냉국이랑 설렁탕. 와, 이거 애들 난리 나겠다. <laughs> 그쵸? 이거는 다 설렁탕 하시죠? 저는 오이냉국이에요. 나 오이냉국 진짜 좋아해. 그래서 어릴 때 오이냉국 만드는 방법 알아보고 집에서 직접 만들어보고 그랬거든. <laughs>
나도 오이냉국 좋아하긴 한데 여기에서 설렁탕 떨어트리시면 진짜로 분노에 부들거림 할거예요.
네. <laughs> 와, 낙지볶음, 애플파이. 잠시만요. 얜 식사고 얘는 디저트야. 지금 디저트가 어딜 껴. 지금 전부 식사 메뉴 나오고 있었는데. 지금 뭐 하는 거야, 너? <laughs> 오일 파스타, 미소라멘. 햄. 그냥 파스타였으면 진짜 박빙인데 오일 파스타여가지고 저는 차라리 미소라멘이 좋은데 지금 심지어 여기 이거 그거 있거든요. 파김치 같은 거. 이거 뭐라 부름? 앞접시잖아요 그거. 무슨 말이야. 아니 이거 여기 안에 뭐 안 보여? 무늬 아니야. 이거 김치야. 아 있어봐. 나 이거 진짜 검색해야 돼. 아니 이게 왜 무늬라 그러는 거야? 야, 여기 있잖아. 이게 왜 무늬야. 음식인데. 나 진짜 답답해가지고. <laughs> 갓이래요, 갓. 그러니까 라멘. 불닭볶음면에다가 스테이크. <laughs> 지금 스테이크가 어디 불닭볶음면에 비벼. <laughs> 그치만 내가 사줄게. 뭐 먹을래? 응, 스테이크. 와, 이거는 그냥 뭐 말해 뭐해. 진짜 훠궈입니다. 해외여행 가도 훠궈 먹고 와요. 이건 못 참지 하면서.
중국 떡볶이라고 <laughs> 불렀어?
이거 논란 있을 듯.
카트 카트. 수육국밥. 홀리 몰리. 와, 필라프에 심지어 계란까지 예쁘게 반숙을 올려놨네. 응, 반숙 싫어. 와, 나 못 골라. 아, 몰라. 너네가 골라줘. 나 못 골라.
전 콘치즈요 7.
그래, 콘치즈. 아, 근데 오코노미야키 진짜 맛있는데. 아, 근데 콘치즈 너무 맛있겠다. 콘치즈 가야겠다. 육회랑 계란식빵. 솔직히 육회가 진짜 맛있거든? 근데 진짜 이 설탕 뿌린 거 보여? 진짜 개맛있는데 이거.
저 소신발언 계란 진짜 버리지 말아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육회로 하겠습니다. 약밥 쌀국수. 쌀국수 졸라 싫어해. 약밥 진짜 좋아해요. 약밥 좋아하는 사람 없어? 부모님 말고 약밥 처음이에요. 아, 진짜 맛있는데? 진짜 달달한 그 맛이 난다니까. 그 쫀득쫀득한 맛? 사실 하뜨님 60대입니다. <laughs> 와, 와, 둘 다 진짜 좋아해. 저기에 초장 딱 찍어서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긴 하네. 그래, 햄버거도 맛있게 생기긴 했지. 저 패티 봐. 와, 난 저런 두툼한 패티 처음 봐.
근데 방금 띠냐 손에서 햄버거 패티 치는 소리 났어요.
근데 회로 갈게요. 회가 좀 더 비싸니까. 와, 불족 나왔다, 불족. 매운 건 못 먹는데 불족이 되게 맛있더라고요. 얘들아, 이제 유하띠 취향 파악했지? 지금부턴 내가 고르고 싶어하는 걸 고르는 거야. 찾아봐. 떡갈비, 닭갈비. <laughs> 갈비 대 갈비. 나 지금 띠냐 고사 중입니다, 여러분. 아, 둘 다 진짜 좋아하는데 어떡하지? 지금 먹고 싶은 거는 떡갈비. 쭈꾸미 볶음에 돈가스. 와, 이거 맞춰봐. 이거 맞춰봐. 내 식습성이 어떤지 아시는 분들만 맞출 듯. 양념된 쭈꾸미 볶음 뭐 참치. 그리고 유하띠 정보. 돈가스 별로 안 좋아함.
저 그냥 시험 포기하겠습니다.
<laughs> 왜 포기해? <laughs> 우동에 불족발. 매운 거 싫어. 우동. 아, 왜 알 수가 없어. 아, 진짜 쉬운데. 왜 어렵게 생각해.
GG.
아, <laughs> 포기자들이 속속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이냉국의 버팔로윙. 오. 나는 시원한 음식이 좋던데. 버팔로윙이요.
알 것 같다가 갑자기 답이 반대로 가버리고 답이 막 움직이는데요, 선생님.
다음 족발이랑 약밥. 오, 족발 고민되네. 약밥이랑 족발이 있는데 뭐 먹을래 하면 귀찮아서 약밥 먹을 듯? 약밥이 더 맛있잖아.
여러분 이제 답 해설에 귀찮아서도 넣으셔야 됩니다.
<laughs> 오답노트, 오답노트. 오돌뼈랑 버터 오징어구이. 와, 둘 다 너무 좋아하는 거다. 어떡하지? 지금 내 입맛이 냠냠냠냠냠냠. 만약에 오돌뼈리 냠냠냠냠냠냠냠냠. 버터 오징어구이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버터 오징어구이.
오답노트에 지금 띠냐 기분 추가요.
<laughs> 감자탕이랑 닭도리탕. 제가 옛날에 우리 엄마가 해줬던 음식 중에 제일 좋았던 게 닭도리탕이었어. 우리 엄마가 닭도리탕 진짜 맛있게 만들었었거든. 닭도리탕!
엄마 찬스 추가요.
부대찌개랑 닭 한 마리. 이걸 <laughs> 하시는 걸 고르면 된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찌개랑 국 종류를 별로 안 좋아하고요. 삼계탕 요런 거 되게 좋아하는 편이긴 하거든요. 근데 닭 한 마리 이거는 좀 밍밍한 그거야. 내가 생각하는 그 삼계탕이 아니어서 부대찌개로 하겠습니다. 얘들아, 이제 진짜 맞출 수 있지. 선택폭이 좁아졌어.
근데 띠냐 기분 폭은 안 줄었잖아요.
<laughs> 다음 푸딩이랑 닭도리탕. 지금 내 기분이 배가 불러.
이건 진짜 키키키키키키키키키은 난 모르겠다.
<laughs> 아, 푸딩 진짜 맛있게 생겼는데. 네. 알았어, 알았어. 닭도리탕 할게요. 다음 우동에 오리주물럭. 이거 당연히 오리주물럭 아님? 이거 왜 우동이죠 다들? 자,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밀가루를 <laughs> 별로 안 좋아해서. 아니 근데 있잖아, 난 좀 억울해. 나는 그냥 지금 내가 좋아하는 거 누르고 있는데 자꾸 애들이 뭐라 하잖아요. 못 맞췄다고. 아, 이거 고민되는데. 둘 다 맛있는데. 떡갈비가 더 맛있어요. 심지어 버섯도 들어있어서 가산점. 홍탕 백탕 나눠져 있는 저 훠궈가 그렇게 맛있는 건 아니에요. 저거보다는 샤브샤브가 좋고요. 샤브샤브보단 마라탕이에요. 이것도 진짜 결승급인데? 커리. 최근에 너무 먹고 싶었는데 딱 문 닫을 때 먹고 싶어가지고 못 갔거든. 인도 커리에 난으로 하겠습니다. <laughs> 좋아한다는 거 다 나라갱이래. 개웃겨. 돼지갈비에 소갈비찜. 아, 소갈비찜.
아까 찜보다 구이랬으니깐 찜니요.
야, 어깨 맞췄어. 진짜 다 왔다. 달리자 얘들아. 끝까지 화이팅.
이건 띠냐 우렁쌈밥이 진짜 맛있다 했으니까 스키야키.
<laughs> 스키야키 맛있어요. <laughs> 갈비탕이랑 물회예요. 아, 이거는 이제 고를 수 있다. 이건 갈비탕이야.
아까 시원한 게 좋다고 하셨으니까 갈비탕.
항정살이랑 등갈비 김치찜 하면은 이거는 항정살이죠.
김치에 푹 절여진 맛이 나는 항정살이요.
<laughs> 잠시만. 소갈비랑 회 중에 뭐 먹을래 하면은 아, 뭔가 양념된 거 옆에 있으면 회가 상대적으로 좀 약해 보이는 그런 게 있어. 그치? <laughs> 아니, 물어보는 거야.
유하띠 입맛 지금 기분 배부름 옆에 사진이 뭐인지 상대평가 절대평가 드리프트 기출변형 맞추기.
회 가겠습니다. 회는 못 참지. 자, 마지막에 여러분 골라주세요. 정답은 초밥이었습니다. 와! 이거 몇 등인지 보러 가자. 엥? 삼겹살이 1등이래요, 님들. 아, 초밥 2등이래요, 여러분.
후, 너무 힘들었다.
아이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여러분.